이백오십팔 계단. 지금 나의 친구는 누구인가? 지금 당신의 친구는 앎을 회복하고 있는 모든 이들과 앎을 회복한 모든 이들이다. 미래 당신의 친구는 앎을 회복할 모든 이들이다. 그러므로 모두가 당신의 친구이거나 친구가 될 것이다. 이것은 단순히 시간 문제일 뿐이며, 시간은 목적 없이 시간 속에 사는 이들에게만 길게 느껴질 수 있다. 그러나 목적을 가지고 시간 속에 사는 이들에게 시간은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며 모두 친구가 되는 큰 결과를 가져온다. 지금 당신의 친구는 누구인가? 모두가 친구이거나 친구가 될 것이다. 그런데 왜 적을 갖는가? 당신에게 반대하는 이도 친구가 될 터인데 왜 적이라 부르는가? 앎이 당신들을 합류하게 할 것이다. 당신은 지금 앎을 회복하고 있으니 이 합류를 위해 길을 닦고 있다. 지금 당신의 친구는 누구인가? 교사, 영적 가족, 앎을 되찾는 이들 모두가 당신의 친구이다. 그래서 당신의 친구 범위는 매우 광범위하다. 앎을 회복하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배움의 핵심은 항상 앎 자체와 결합하는 것이며 앎이 당신을 통해 표현하도록 허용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여 우주는 당신 친구들로 가득 차게 된다. 이 친구들 가운데는 당신이 알아볼 수 있는 이도 있고 알아볼 수 없는 이도 있다. 또한 당신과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이도 있고 함께 참여할 수 없는 이도 있으며 당신과 함께 일을 성취할 수 있는 이도 있고 일을 성취할 수 없는 이도 있다. 이것은 모두 시간 문제이다. 정각마다 오늘의 말을 반복하고 당신의 실제 삶의 길잡이로 삼으라. 깊은 연습에서는 당신의 진정한 친구들과 관계를 깊이 체험할 수 있도록 고요와 침묵 속으로 들어가라. 당신 삶은 사랑으로 가득 차 있으며 지금 앎을 회복하고 있는 이들 모두가 이뤄온 결과로 채워져 있다.
앎을 염원하는 당신의 소망은 앎의 회복을 여전히 거부하는 이들 때문에 자극받는다. 왜냐하면 장래에 그들 역시 당신의 친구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미래의 친구가 될 이들조차 사실은 이미 친구임을 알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당신에게 봉사하고 있기 때문이고, 또한 당신이 앎으로 성취하는 것을 통해 그들에게 봉사할 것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이다. 삼십 분 연습 두 차례와 시간 연습.